자, 판석이 부정형 판석이기 때문에 모양이 여러 가지예요. 자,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수평으로 잘라져 있는 면이 있죠. 예, 요렇게 해서 막으시면 안 돼요. 자, 그래서 요 모양도요. 지금 여기가 지금 안 예쁘게 잘라져 있잖아요. 자, 그러면은 여기를 이렇게 해서 막는 게 아니라 약간 요런 식으로 줄눈이 지금 이렇게 가야 되죠. 요렇게 하면서 수평을 한번 맞춰 볼 건데요. 자, 보시면 이렇게 수평을 맞추면은 잘 맞는지 몰라요. 자, 이렇게 맞추면 여기는 떠 있습니다. 떠 있으니까 이게 맞다라고 판단이 잘 안 돼요. 그러면은 이렇게도 맞춰 보시는데 얘가 이렇게 됐잖아요. 얘 하나만 놓고 봤을 때.